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평상시에 화장하는 공간인 화장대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맨 위쪽부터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 텐데 여기 두, 두 개의 수납함 보시면 요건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고요. 어, 먼저 왼쪽 같은 경우는 스킨케어 바구니고 오른쪽은 색조 바구니인데 색조 바구니는 항상 바뀌어요. 요즘 잘 쓰고 있는 템들로 해가지고 좀 자주자주 바뀌거든요, 이 바구니는. 그래서 음, 꺼내서 한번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맨 위쪽에는 아비브 어성초 패드가 있고요. 요거는 사실 버즈면으로 되어 있는 약간 도톰한 패드여가지고 어, 붙이고 있기엔 약간 밀착력이 다소 떨어져서 요새는 닦아내는 용으로 가볍게 사용하고 있고요. 안에 보시면은 자주 잘 사용했던 스킨푸드 당근 패드가 있고, 스킨푸드 요거는 제가 라벨을 떼버렸는데 감자 패드, 당근 패드, 감자 패드 나란히 있고요. 그리고 메디큐브 부스터 프로 요거 미니인데 요거 요새 스킨케어 할 때 앰플이나 크림 흡수시켜주는 용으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는 뭐 헤어라인에 쓰는 앰플 있고 어, Makeup 픽서도 하나 있고요. 선스프레이도 있고요. 속눈썹 영양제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렇게 색조 바구니인데요. 어, 갖고 다니는 파우치가 주로 색조 바구니 있고 이거는 그때그때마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요새 사용하고 있는 것 좀 보여드리자면 리필이긴 하는데 쓰리씨 소프트 매트 핏 쿠션 사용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펜슬이랑 브러쉬용 파우치인데 잘 쓰고 있는 브러쉬 몇 개만 소개해드리자면 이니스프리 베이스용 브러쉬 진짜 좋아하고요. 그리고는 요새 잘 쓰고 있는 게 컬러그램 펜슬인데 어, 애교살 메이커 칠 번이거든요. 여기 한쪽에는 펄이 있고 한쪽에는 그림자 넣는 펜슬인데 용도가 조금 좋게 되어 있어서 평상시에 데일리 메이크업에 잘 사용합니다. 그리고는 뭐 평범합니다. 그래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컨실러는 사실 제가 떨어지면 그때그때마다 사는 편이어가지고 많지는 않은데 어, 일단 다크서클용으로 조금 얇게 유착 잘 되는 걸로 잘 사용했던 게 이겁니다. 이거는 클리오 에어리픽 컨실러고요. 그리고 커버용으로 잘 사용했던 게 삐아 컨실러랑 클리오 파운웨어 컨실러 이렇게 두 개 잘 사용했습니다. 파우치 안에는 페리페라 브이 쉐딩 거의 항상 고정이고요. 그리고 또 쉐딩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에뛰드 재창조 메이커 쉐딩하고 페리페라 쉐딩 스틱이에요. 그래서 에뛰드 제품을 먼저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부러져서 지금 페리페라 걸로 구입을 했어요. 약간의 차이점은 얘는 그냥 쉐딩 스틱만 있는데 페리페라는 브러쉬까지 내장되어 있고요. 조금 장단점을 비교해보자면 에뛰드는 되게 발림성이 좋고 부드럽고 크리미한데 페리페라는 약간 뭉침이 있고 해가지고 사실 에뛰드를 조금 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템으로는 에뛰드 컬픽스랑 롬앤 한올 마스카라인가? 요거 브라운 이렇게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때그때만 좀 다르긴 한데 좀 부드럽게 연출하고 싶을 때는 브라운 마스카라 주로 쓰고요. 아니면은 평상시에 요거 컬픽스 사용하는데 에뛰드 요거 라인의 단점은 마르는데 조금 걸리거든요. 그 점이 단점이었어요.
그리고 애교살 컬 스틱으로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요거 아이글리치 라인 잘 사용하고 있고요. 요거는 일반 다른 거 샀을 때 증정용이었고 얘는 판매되는 제품인데 이렇게 두 개 중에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름 필수템으로 메이크업 sealer 에뛰드 제품으로 잘 사용해주고 있고요. 어, 여름 아니어도 화장 잘 번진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템입니다. 그리고 베이스 컨실러템 하나 더 등장하는데 더샘 삼색 핫 컨실러거든요. 저에겐 일 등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터 팔레트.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사구 팔레트인데 이게 단종이 돼가지고 어, 아쉽습니다. 그리고 섀도우는 워낙 바뀌는데 무털로 가고 싶다 하면은 주로 페리페라 사구 팔레트의 사 번 컬러 주로 잘 쓰고 있고요. 아니면은 릴리바이레드 이렇게 두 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아니면은 좀 여리여리한 메이크업 하고 싶다 할 때는 에뛰드 뽀용 아이 메이크업 이걸로 화장해주고 있어요. 이게 위쪽에는 하이라이터, 아래는 섀도우 이런 라인이어가지고 이거 잘 사용하고 있어요. 추천템이에요. 근데 이거 지금 이게 에디션으로 나와가지고 이것도 계속 판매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면은 요새 잘 사용하는 템이고요. 그 다음 칸으로 넘어가자면요. 여기는 주로 스킨케어템이 있고요. 아니면 얇고 길쭉한 브러쉬들 혹은 안에 펜슬 라인 제품들도 있는데 이것도 깊이감이 있다 보니까 하나하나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토리든 히알루론산 토너가 있고요. 이거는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편하고 물 토너 타입이어가지고 닦아내는 토너로도 사용이 적합하고 여기다 우리 스프레이 용기로만 바꿔가지고 뿌리는 토너 해도 되고 되게 다양해요. 근데 이제 건성 피부이신 분들한테는 어, 겨울에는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나머지 모든 피부 타입에 조금 사용하기 좋았던 그런 무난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거랑 토리든 같은 라인인 soothing 크림 요렇게 같이 사용해주면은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요거 토리든 soothing 크림은 어, 흡수력이 좋고 좀 가벼운 타입이어가지고 여름에 사용하기 좋았어요. 그리고 달바 미스트인데 퍼스트 세럼 요 미스트 이거는 지금 거의 다 사용해가지고 그리고 다른 미스트템으로는 이렇게 두 개 있는데 미스트템 중에 제일 무난하고 민감성 피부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는 템들이고요. 둘 다 아벤느 제품은 가스 분사 형태여가지고 고르게 분사가 된다는 게 장점이고, 아 물론 에스트라도 분사력은 되게 좋아요. 둘 다 안개 분사고요. 어, 얘는 되게 물 같고 에스트라 제품은 크림 타입 미스트여가지고 건성분들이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얘는 좀 수시로 뿌리기 좋은 용, 얘는 스킨케어 전후 마무리용으로 건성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넘버즈인 일 번 soothing serum하고 soothing 크림인데 여름에 사용하기 좋았던 것 같은데 토리든하고 비교해보자면 토리든이 조금 더 피부에 도는 게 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조금 개인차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요거 넘버즈인 일 번은 soothing 라인이긴 하는데 얘는 판토텐산 성분이 조금 주로 들어가서 판토텐산 성분 잘 맞으시는 분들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율 수분 진정 라인, 쑥 시카 라인인데 이건 에멀전 기본 로션이고요. 어, 그리고 요새 되게 저자극으로 나오는 화장품들이 많아서 향이 들어간 화장품들이 좀 적은데 얘는 조금 향이 가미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즘 맨날 맨날 사용하는 템인데 듀이트리 흔적 진정 라인인데 어, 그 듀이트리가 흔적 잡아주는 게 되게 강하더라고요. 여드름 짜고 나서 남은 잡티나 색소 침착 옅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었고요. 여드름에 붉은기가 울긋불긋할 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철 진정용으로 찾으신다, 완전한 지성분들만 아니면 이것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건성템 나옵니다. 제가 수부지로 피부타입이 조금 바뀐 경우여가지고 건성일 때 사용하던 스킨케어템이 있는데요. 리얼베리어 익스트림 라인이에요. 익스트림 크림하고 익스트림 로션인데 요, 요게 건성 추천템이에요. 요 크림이 엄청 꾸덕하고 이 밤 타입? 근데 약간 녹아드는 그런 크림 타입이고 유분감이 좀 도는 로션이어가지고 요 라인은 건성분들한테 추천해드릴게요. 어, 좀 특이한 거로는 스알엑스 스킨 부스터인데 얘가 엄청 타입을 보면은 물 같아요. 그래가지고 얘가 물 같아서 바르면 이렇게 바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스킨 제형으로 사용하기도 하는데 시너지 효과를 내고 싶다 할 때 잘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는 또 있는 게 브이티 니들샷 백, 백짜리도 있고요. 니들샷 한창 유행할 때 샀었는데 요새는 손이 안 가요. <laughs> 그렇고 진짜 무난했던 크림 또 하나 등장하는 건 에스네이처 스쿠알란 크림인데요. 지금은 모르겠는데 여름에 사용하기엔 조금 무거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이건 사계절 내내 데일리템. 벌써 이 정도 사용을 했는데 스킨천사 마다가스카르 앰플인데요. 이게 진짜 진정용으로도 좋고 피부 결을 되게 맨들맨들하게 해주는 그런 앰플이에요. 너무 건성이나 너무 지성분만 아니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브링그린 아이크림. 그리고는 라네즈 슬리핑 마스크. 립 슬리핑 마스크인데요. 향은 장미향이에요. 이만큼 사용했고요. 이거를 바르고 듬뿍 얹어놓고 자면은 아침에 엄청 맨들맨들한 입술이 됩니다. 그리고 여드름, 뾰루지 이런 거 날 때 진짜 긴급 처방용으로 사용하는 템인데 다이소에 팔거든요. 에이솔루션 어성초 칼라민 진정콕 스팟인데 진짜 좋아요. 보시면은 아래 밑에 핑크 파우더가 있고 위에 기름 같은 층이 있는데 이걸 섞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어, 이대로 면봉을 쏙 넣어가지고 밑에 핑크 파우더 부분만 딱 피부에 얹어주는 건데 좀 여드름이 말랑말랑하거나 아니면 이미 위태위태한 여드름 위에 그냥 꼭 올려주면은 엄청 진정이 돼서 그 다음날 보면 저는 쏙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강추템입니다. 삼천 원이에요. 진짜 좋았어요. 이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색조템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보시면 어, 여긴 별거 사실 없어요. 그냥 길쭉한 기본 뭐 스크럽 브러쉬, 스크류 브러쉬도 있고 뭐 베이스 아이 브러쉬도 있고 컨실러 브러쉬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어요. 여기는 대부분 다 실리콘 립 브러쉬가 있고요. 요거 브러쉬 집은 그 피카소 브러쉬 케이스 증정용으로 받은 거였는데 제가 뚜껑 부분을 안 덮어놓고 그냥 이렇게 저는 집에서 사용하는 거를 이렇게 쓰거든요. 이렇게 두고 있고요. 여기에서는 뭐 특별한 템은 없고 그냥 뭐 아이라인도 있고 펄 제품도 있고 립 라이너도 있고 마스카라 잘 쓰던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맨 밑에 칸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보여지는 이 아크릴 수납함들도 다 다이소 제품이에요. 요거는 사실 이 단 수납함인데 제가 그냥 얹어서 놨고요. 그래서 여기 서랍 같은 수납함 먼저 보여드리자면 맨 위에는 속눈썹 뷰러나 뭐 히팅 뷰러, 히팅 그 속눈썹 고데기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아래는 눈썹 관리템, 뭐 눈썹 다듬는 거, 눈썹 칼, 뭐 좀 집게 종류고요. 그 아래는 어, 여기 미니 립이 있어요. 립 팟 타입도 있고 미니 립 틴트 증정용으로 받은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맨 아래칸에는 여드름 압출기도 있고요. 여기 연고 칸인데 연고나 립밤이 있어요. 요거는 립 스크럽이고 연고나 립이, 립밤이 대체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립인데 여기 사이에 <laughs> 여드름 스팟 패치도 끼워놨네요. 보시면 요새 잘 쓰는 립이 맨 윗칸에 있는데요. 달바 립 글로스도 있고요. 그리고 요새 잘 쓰는 게 쿨포스쿨 립 틴트하고 컬러그램 틴트 요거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뭐 컬러그램 입술 색깔 줄이는 그런 것도 있고, 어 진짜 제가 매트 립을 안 쓰고 완전 글로시 립만 바르는 스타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아서 많이 샀던 컬러그램 블러 틴트 라인, 그리고 쓰리씨 매트 립스틱 웨이백 컬러는 만능입니다. 그리고 안에 뭐 베네 틴트도 있고 메인 립스틱도 있고, 아래 보시면은 제가 좋아하는 라인인데 롬앤 컬러 글로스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색깔별로 있는 걸 다 모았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있고요. 안쪽에는, 안쪽에도 립이 있긴 하는데 안 쓰는, 안 쓰는 립들이 숨겨져 있고, 뭐 안에 뭐 알코올 용액 놔둔 거나 뭐 안에 립, 리퀴드 콤팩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육 단 서랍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육 단 서랍장을 보면은 모던하우스에서 구매하였고요. 맨 첫 번째 칸을 보시면 큰 브러쉬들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거 수납함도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 여기는 주로 블러셔 브러쉬가 있고요. 여기는 쉐딩 브러쉬, 파우더 브러쉬, 파운데이션 브러쉬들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여기 블러셔 브러쉬 중에 잘 사용하는 게 이니스프리, 예전에 블러셔 브러쉬 있었을 때 사용하는 이니스프리 제품하고 리얼 테크닉스 브러쉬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두 번째 칸을 볼게요. 두 번째 칸은 베이스류 칸이고요. 여긴 좀 뭐가 많은데 어, 먼저 파운데이션 제품부터 보여드리자면 에뛰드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 제가 되게 좋아해가지고 예전에 잘 사용했던 제품이고 지금은 조금 안 쓴 지 오래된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이나 베이스류는 쓰던 것만 좀 쓰는 경향이 있어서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 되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엄청 리뉴얼이 되게 많이 됐어요. 근데 리뉴얼 되기 전부터도 많이 쓰기도 했고, 요거는 비건 라인 더블 래스팅이고 요건 세럼 라인 더블 래스팅인데 그냥 기본도 많이 썼었고 막 되게 다양하게 많이 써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웨이크메이크가 리뉴얼이 되긴 했지만 리뉴얼 되기 전 버전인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 요것도 촉촉이 버전하고 매트 버전 이렇게 하나씩 있고요. 한 번씩 사용하는 쿠션 퍼프들 있고 요것도 주기적으로 좀 더러워지면 바로바로 저는 버리고요. 이거 필리밀리 스파츌라 브러쉬 잘 사용하고 있어요. 좀 더러운데 이거 잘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쿨포스쿨 팩트도 있고 라네즈 파우더 팩트도 있고 뭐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요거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멀티 컬러 파우더 삼 번 새틴 핑크 요거 되게 잘 사용했고요. 그리고 진짜 제가, 제, 제가 요즘 되게 잘 쓰고 있는 파우더인데 클럽 파우더인가? 일본에서 파는 그 스킨케어 파우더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데 복숭아향 파우더예요. 요거 되게 잘 사용하고 있고요. 안에 보시면은 뭐 정샘물 쿠션이랑 뭐 힌스 매트 쿠션부터 해서 안에 안 쓰는 쿠션 리필들하고 뭐 선크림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대표적으로 하나씩 추천해드리자면 여름에는 정샘물 스킨누더 커버 레이어 쿠션으로 추천해드리고요. 겨울에는 촉촉한 걸로 해가지고 마스터클래스 레디언트 쿠션으로 추천해드려요. 요거는 되게 촉촉한 버전이고 요건 되게 매트한 버전이에요. 그래서 정샘물 라인이 밀착력도 좋고 커버력도 좋아가지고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베이스 칸은 끝났고요. 세 번째가 블러셔 칸. 그리고 하이라이터도 몇 개 있고요. 어, 보시면 잘 사용하는 게 쓰리씨 라인 잘 사용했고요. 블러셔. 음, 그리고 릴리바이레드 블러 타입 치크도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림 타입 중에는 히어 다우니 치크가 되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싱글 섀도우가 있는데 좀 옛날 템들이 좀 많아요, 여기부터. 그래서 제가 유통기한 지나면 그때그때마다 다 버리는 편인데 섀도우랑 치크 같은 경우는, 블러셔 같은 경우는 소장용으로 그냥 안 쓰고 모아놓는 용으로만 조금 쓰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싱글 섀도우 중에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홀리카의 무펄 라인 섀도우들. 싱글 섀도우 중에는 이런 거, 홀리카 무펄 섀도우 이런 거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예뻤던 게 케메 주얼리 라인 섀도우 되게 예뻤던 것 같아요. 제 다섯 번째 칸 보여드리자면 여기 섀도우 팔레트 칸인데요. 뭐 페리페라 팔레트나 뭐 에뛰드나 뭐 삐아 이런 거 제외하고는 다 옛날 템이에요. 보시면 옛날 스킨푸도 있고요. 옛날 스틸라 있고 옛날 네이처 리퍼블릭 큰 팔레트 있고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안에 엄청 몇, 몇 겹으로 쌓여있긴 한데 다 보여드리기가 힘들어서 이거 뮤비 펄 팔레트도 되게 예쁘고요. 색깔은 이렇습니다. 맨 마지막 칸에는 헤어롤 조금 안 쓰는 것들 안에 넣어놨고 속눈썹들 다 있어요. 뭐 다이소 것도 있고 테무 것도 있고 코링크 것도 있고 필리밀리도 있고 하는데 필리밀리는 개인적으로 조금 그 노글루 속눈썹 좀 풀이 두꺼워가지고 조금 비추드리고요. 차라리 필리밀리 사용하실 거면 그냥 노글루 말고 그냥 속눈썹으로 추천해드리고요. 테무에서 산 신기한 이런 것도 있어요. 노글루 속눈썹 말고 그냥 기본 가닥 속눈썹 붙이실 때 그 스티커 풀이에요. 속눈썹 스티커로 된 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화장대 소개가 끝났고요. 그럼 안녕.